찍었습니까? Parallel을 먼저 놓는 거야. 이 커스텀은 이게 까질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먼저 넣은 상태에서 parallel을 받고, 그래서 보통 길이별로 3mm로 이렇게 박아주면 이렇게 팁 커팅 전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이 상태에서 이제 갈아줘야 돼, 팁을. 요게 이제 작업 전과 작업 후 이렇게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갈아줘서 기스를 좀 내줘야지. 이런 식으로 기스. 요래야 이제 에폭시가 잘 눌러붙으니까. 끝. 마스킹 테이프를 줄을 잘 잘라줘서, 낚싯줄도 있는데 유격이 너무 많은 건 요걸로 해주는 것도 좋지.
테이프로 이 앞에를 이렇게 감아주는 거야. 유격에 맞춰서. 그러면 더 좀 골고루 골고루 이제 더 빡빡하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 그러면 애초에 할 때 이렇게 좀 약간 빡빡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을 해주면 나중에 이제 에폭시가 묻었을 때는 더 잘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낚싯줄 없이도 훨씬 작업이 수월해지지. 그래서 발라주고 위에 골고루 발라줘서 그렇지 하면 아까는 좀 빡빡했잖아. 이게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쓱 들어가죠. 이렇게 빡빡해지게. 그럼 훨씬 유격이 잘 맞춰지지. 그러면 흔들더라도 쉽게 돌아가지 않아. 그러면 이제 낚시 이렇게 똑같이 마감을 해주고 건조를 해주는. 이런 두 가지 방식도 있고 요걸 맞추는 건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많이 하는 게 훨씬 좋지. 이렇게. 아, 빛이 들어와가지고 하늘이 맑습니다. 여기는 운정신도시입니다. 정품 이토보리 배럴로 제작한 트럼프 아이언. 자, 일단 피칭으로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통 피칭은 35.5인치가 길이야. 이렇게 잘랐을 때 여기 보면 35.5인치 보면 그립이 요만큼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남겨서 짧게 잘라야 돼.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커팅에 맞춰서 닫히니까 닫고.
보통은 웨이트를 우리가 텅스텐 가루를 맞추기도 하는데 이 캐비어 그립은 그 중량별로 그립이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그립으로 맞추는 경우도 있어. 그립의 중량으로. 보시면 이때 피칭 길이, 피칭이 그래도 지금 웨이트가 D2, D3 정도 나오는 거, D3. 이렇게. 피칭이 D3 정도면은 좀 잘 아마추어가 치기는 괜찮다라는 거지. 프로들은 조금 더 나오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럼 오늘은 그립으로 웨이트를 맞췄으니까 껴봐야지. 요거대로 잘 놔주고. 이렇게 잘 넣어주고. 오늘은 텅스텐 가루가 안 들어간 그립의 무게로 아이언 작업을 한 거야. 빨간색 맞지? 자, 오늘은 커스텀으로 하기 때문에 이 트럼프가 빨간색인 거는 빨간 그립, 까만색인 거는 까만 그립으로 작업을 할 거예요. 이렇게. 자, 항상 하고 위치를 잡아주고. 이렇게. 그러면 빨간 그립에 빨간 로고. 근데 마무리로 이런 ferrule들이 다 회사마다 틀리기 때문에 이런 유격이 생기거든. 그럼 이거를 갈아줘야 돼. ferrule 정리를 항상 해줘요. 이렇게 되면 유격이 없이 깔끔하게 작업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블랙 크롬의 샤프트도 스틸이지만 커스텀으로 된 샤프트. 그래서 NS 프로 105 105g짜리 아이언입니다. 자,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오케이.